야,
거기 안에 아무것도 없었다.
야, 여기 스티브의 머리가 있어.
알아. 그 안에 아무것도 없어. 나 보스 파이트 한다. 야, 스파이더야, 스파이더. 올라와. 안 올라와?
올라왔어. 뭐가?
안 올라와? 거기 있던 곳 있잖아, 스티브 머리.
어.
거기에 올라오라고.
아, 거기로? 첫 번째 방? 오케이. 아,
아, 말귀를 못 알아듣네. 나 이거 버려도 돼. 좋아, 보스 파이트. 시작하자.
그냥?
야, 이 맵 뭐야 도대체, 이 맵.
칼 안 들고 있다. 야, 근데 한 방이다. 진짜.
안 돼.
거기다 계속 내려와. 아, 내려와. 너 피점 아니야? 야, 이거 뭐야? 왜 안 죽어? 아, 왜 안 죽어? 야, 이거 땄어야.
보스는 어디 있어, 근데? 야, 보스는 어디 있냐? 그게 보스야? 미안. 미안.
얘 안 죽어.
야, 이게 보스야.
됐다.
야, 저기에 있어. 따라와.
디스크, 디스크, 디스크.
따라와, 따라와, 따라와.
어디? 아,
여기.
어디?
여기, 여기.
어디야? 거기야?
안 보여? <coughs> 이거. 놓으라고.
아니, 렉 걸렸어.
야, 뭐야. 내가 좀 먹자. 리코드 쳐서 나오는 거 니가 다 먹었어. 야, 다 줘. 이번에.
이거는? 좀 아까?
리코드 눌러서 나온 거 니가 다 먹었다고. 나도 좀 줘보라고.
금조가 아까 하나씩 나왔어.
그냥 줘.
아, 하나, 두 개, 두 개 나왔어.
하나 더 줘.
너 니 혼자 나가는 거잖아.
금조각 좀 달라고.
나도 줘야지.
한 개 먹어놔.
하나 필요하다고. 하나만 줘.
알겠어, 잠깐만.
저번 건 네가 다 먹었으면서.
아, 그냥 내 거 다 먹자.
난 내양 필요한데 4개. 뭐 상관없어.
야, 잠깐만. 잠깐만. 야, 잠깐만. 아, 잠깐만.
바이.
이거
다 털었네.
너 어디야?
계속 가고 있는데 앞으로.
얘 안 내려 있는데? 다시 해야지. 어디가 열린 거야?
이거 여기 복잡해 너무.
어디가 열린 거야? 어디야, 여기? 여긴가? 아, 얘 어디야, 진짜. 길이 없어.
아, 이거 어떻게 제거해?
발전. 오케이, 골든
골든 애플이다.
어디야? 너. 아, 잠깐. 어디 있다는 거야?
나 침실.
아, 나 여기 어딘지 모르겠어. 아, 아까 거기서 문이 어디?